고추밭 한이랑 풀 베고 고추를 묶어줬습니다. 그리고 이 공심채 밭이 풀밭이라 가지고 공심채 밭 요 풀을 좀 베고 공심채를 처음으로 수확해 갑니다. 공심채가 이게 크니까 뿌리 부분에서 이렇게 갈라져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수확한 노각 두 개하고 이거 저 뭐죠, 어, 공심채, 그 다음에 풋고추입니다. 공심채는 처음으로 수확해 갑니다. 고구마 심고 이, 삼 일 뒤부터 계속 비가 와가지고 고구마가 지금 잘 뿌리를 내렸습니다. 고구마가 잘 자라고 있네요.